쓸데없이 소 i 을 피울 필요는 없겠지. 박사, 여기 녀석들이 이번 선 g 대상인가? e 아 d are bound to m a

전쟁. 그것은変わらないもの. 我的国대答え 내가 방해되는 것들을 모티. 약발이 해볼까? 나코스은 라가토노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 당신의 무장을 이 손에 품는 것. 세상의 악킹을 쓸어버리기 위함이니. 음, 제약발이 해볼까? 조경. <목소리> 늘도잘되 <목소리도> 음? 나쁘지 않은 곳이네. 말안해도 알고 있 레바팅! 팅 레바팅! 레바팅! 가 무 마시는 거지? 마함이우가 겁니다. 멘타의야마야마가 방해되는 것들을 모조리 없애버리겠다. 내가 뭘해드지 빨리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 조경. 당신의 목숨, 당신에게 스며들기 말안 해도 알지, 내 밤태임. 나한테 지시하지 마. 역도요, 이화원이 다 지양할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 방해되는 것들을 모조리 없애버리겠다. 폭발이나 환호성이 없는 전투는 좀처럼 익숙해지질 않네. 돌아가자. 퇴근 후에 한잔하는 건 사양하도록 하지.